매주 일요일 딸네 집에 반찬을 싸서 가져가요. 손주가 좋아하는 김치찌개, 딸이 어린 시절부터 사랑했던 멸치볶음. 이걸 들고 딸의 집 문을 열 때 손주가 할머니 하며 달려오는 모습. 그거면 됐죠. 그 미소가 내 하루를 채워요. 가족을 위해 뭔가를 해줄 수 있다는 게 내겐 가장 큰 행복이었어요. 그날도 여느 때처럼 반찬을 들고 갔어요. 문을 열기 전 익숙한 딸의 목소리가 들렸죠. 엄마가 손주 돌봐주니까 우리 이번 여름에 유럽 여행 어때? 사위가 대답했어요. 좋지. 어차피 엄마 시간 많잖아. 계속 부탁하면 되겠네. 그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. 내가 손주 시터였나? 내 사랑, 내 시간, 내 희생 그게 당연한 거였나? 딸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았다고 믿었는데 그 믿음이 산산이 부서졌어요. 내가 이 집에서 엄마가 아니라 그냥 편리한 존재였나? 그들의 웃음소리가 내 가슴을 찢었어요. 내가 바보였나? 이 모든 게 환상이었나? 집에 돌아와서도 그 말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. 내가 이걸 딸에게 말해야 할까? 말한다면 우리 가족은 어떻게 될까? 딸은 내 마음을 이해할까? 아니면 날 원망할까? 나는 엄마이고 할머니예요. 하지만 손주 시터는 아니에요. 왜 내 희생은 당연한 걸로 여겨질까? 이 진실을 말한다면 과연 뭐가 달라질까?